야, 아연아. 여기가 어디지?
하연이 똥구멍.
예! 와, 그림자다. 아, 좀 하지 말라. 와, 군인이다! 충성! 충성! 와, 사람 적다.
많잖아. 야, 기바야. 니 저기 머리 다 했는데 어째?
어? 저기 머리가 안 닿는 사람이 있나?
야, 안 꺼졌는데? 왜 찍고?
해봐.
야, 야, 이거 만져보자.
지나와봐. 오케이, 절대 안 닿이고. 오케이, 박세준도 절대 안 닿이고. V 해줘, V. 불쌍한 준명씨의 모습.
별로 안 불쌍해 보이. 유엔 평화 기념관.
와, 아씨, 눈 안 보여. UN 평화기념관이다, 람지. 안녕, 소민아. 안녕, 얘들아. <laughs>
이거 이정아가 밟았어요.
와, 재밌다. 와, 내가 만든 건가? 어, 섹시 미녀. 오케이, 섹시 미녀.
이게 전설의 그 씨발 자동차.
예. 오케이. 뭐. 내가 모델 워킹 한번만 또 줘봐. <laughs> 캐나다, 미국, 콜롬비아, 뉴질랜드, 호주, 필리핀, 태국.
자, 전시관 한번 들어가 보겠고요.
네. 평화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된 63개국 한국 국민의 자유와 평화 수호를 위해 싸운 그들의 숭고한 헌신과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. 신기하다, 이건.
나 이 털모자 갖고 싶다. 나 이거 한 개만 사줘.
신기해. 대박. 야야, 이런 거에 관심 갖지 마. 야, 이거 배그 2렙 뚝배기요.
안녕하세요, 하연이입니다. 저거서.
야, 그거 도유쌤 카메라.
맞아.
나도 나올래.
어디서 찍을래?
선생님, 저 편집하지 마세요.
빨리 편집하지 말아주세요. 너 빨리 제가 브이로그 찍을게요, 선생님.
여러분, 갑시다. 빨리 갑시다. 야, 폐 없어지고 있어. 내 심실이 하나도 없어지고 있다.
야, 내 발로 기어가고 싶다.
뭐 어떻게 들려?
뭐라 얘기를 하는데 안 들려.
오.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층으로 올라갈게요.
아, 나 1층이었잖아.
근데 위에 볼 거면 아니 탄광 있어.
탄광 체험할 수 있어.
진짜? 모자 쓰고?
가면 금 캘 수 있어.
진짜?
내가 한번 해볼래.
뭐야 무섭다.
따라라란따.
금 떨어진 소리.
자, 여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잠시 못 본 척 해주시고요. 여기는 그 요거예요. 아셨죠? 제가 조선인 노무자 숙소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나봐요. 다음은 탄광 체험이에요. 사실 두 번째 오는 거지만 찍어보겠습니다.
우와, 저러고
이러고 일을 하셨던 거잖아. 맞지? 이게 뭐지? 숨는 곳인가?
이거
한자잖아.
일본어예요.
한자 아니야, 왜 이거? 일본어야?
위에.
이거 일하는 소리 들려.
신발이야.
하긴 야, 신발을 섰겠냐. 여기는 위안소예요. 진짜 싫겠다. 야, 이것도 다른 그거야. 영상이 다 달라. 사람도 다르네. 저희 안 갈래요.
진짜 아프겠다.
약간 정신적인 고통이 더 클 것 같아.
그니까.
들어갈 수 있나? 이 방 안에서 지냈던 거겠지.
와, 이게 불 켜는 거임?
너무 좁은데? 그런가 봐.
이 방이 뭔데? 놀래라. 아, 놀래라. 아, 너무 놀랬어. 켜도 좀 어둡다.
그러니까 아니 이거 전구 하나 달아줬네.
진짜 무섭다. 아유, 놀래라.
너무 좁.
내 마음을 알아본다면.
동영상인가?
아, 너무 가까이 찍지요.
근접샷 하나.
저 읽어. 국립일제강제 강동원역에 왔어요.
강동원역?
강제동원 역사관.
재밌다.